여러분, 대부분의 성인이 되면서 치과에 가는 횟수가 얼마나 되는지 아시나요? 아마 열 손가락 안에 꼽을 정도일 거예요. 한 조사 결과에 따르면 국내 성인 절반 이상이 이 질환을 겪고 있지만 모르고 있다고 합니다. 건강보험심사평가원 및 질병관리청 자료에 따르면 성인의 치주질환 유병률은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에 달하며 거의 대부분이 어느 정도의 치주질환을 앓고 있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오늘은 갑작스럽게 대부분이 겪는 대표적인 구강질환, 치주질환과 그 치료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클로헥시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칫솔질하다가 으악 소리 질러보신 적이 있다면 지금 잇몸이 에스오에스 보내고 있는 걸지도 몰라요. 치주질환은 단순한 잇몸 질환이 아닙니다. 치주 포켓 안에 있는 세균들이 조직을 파괴하며 만성염증을 일으키는 질환입니다. 입속엔 이름도 어려운 독한 세균들이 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포르피로모나스 진지발리스 같은 놈이죠. 이런 세균들이 서로 뭉쳐 끈적한 세균막, 바이오필름을 만들어 치아 뿌리 주변을 망가뜨리는 겁니다. 클로헥시딘은 강력한 항균력을 가진 구강용 약제입니다. 세균의 세포막을 파괴하고 단 삼십 초 만에 구십구 점 구 퍼센트를 제거합니다. 또한 기존 바이오필름을 파괴하고 새로운 형성을 억제해줍니다. 염증성 물질을 줄이고 출혈과 부종을 빠르게 완화시킵니다. 임상 연구에 따르면 이 주 사용만으로도 염증과 플라크가 현저히 줄어듭니다. 치과에서는 원액을 사용하지만 집에서는 희석해서 사용해야 합니다. 클로헥시딘을 약국에서 구매하면 뚜껑에 눈금이 있습니다. 절반 정도 채우면 십 밀리리터 정도인데 이를 물 한 컵과 섞어서 삼십 초 정도 가글하면 됩니다. 특별히 음식물이 잘 끼어서 피가 많이 나는 부분이나 임플란트가 있어 잇몸이 약하고 음식물이 잘 끼는 부위에는 칫솔이나 치간 칫솔에 용액을 묻혀서 양치질을 한 번 더 해주면 부분적으로 큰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클로헥시딘은 세균 억제 능력이 너무 좋습니다. 이는 일반 가글과 성능 차이가 나므로 오래 쓸 경우 부작용이 생길 수 있다는 뜻입니다. 구강 내 정상 세균들이 줄어들면 착색 세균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입맛과 미각의 변화가 생길 수 있고 치석도 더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모든 것은 적당히가 좋다는 것을. 치료를 하면서 예방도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클로헥시딘은 치주질환과의 싸움에서 강력한 동반자입니다. 정기적인 치과 진료와 병행하면 잇몸 건강을 오래도록 지킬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한 잇몸 관리법만 잘 따라 하셔도 백 세 시대 건강한 잇몸 유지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잇몸 관리법을 써보셨나요? 댓글로 직접 써보신 후기나 꿀팁을 공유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집안 만들기 앞으로도 함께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욱 유익한 생활 정보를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알림 설정 해두시면 놓치지 않으실 거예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